엄빠따르릉.
평소에 부모님한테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안 한다고 하셨잖아요.
네.
좀 그런 표현이 어색하세요?
네. 마음속에서는 엄마한테 부모님한테는 많이 사랑하는 건데 말하기가 좀 부끄럽고 어색해가지고 말을 잘 못했어요. 이제부터 좀 많이 하려고요. <laughs>
한국에서는 비비한테 부모님 같은 존재는 어떤 분이세요?
부모님 같은 존재는
지금 뒤에서 멤버들이 말해주고 있어요.
<laughs>
어떤 분이시죠?
네, 저희 <laughs> 이정현 대표님입니다.
왜 이렇게 웃고 계시죠? 아닌가?
<laughs> 아니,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이렇게 웃고 <laughs> 있는 거죠.
대표님한테 혹시 사랑한다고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아니요.
그럼 오늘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.
진, 진짜요? 가능할까요? 아! <laughs> 너무 긴장되는데요.
응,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. 어, 비비야?
대표님, 네.
어,
<laughs> 대표님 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전화했어요.
갑자기?
<laughs>
<laughs> 갑자기?
저 한국에서 부모님 같은 존재 누구인지 물어보셔가지고 그러면 당연히 대표님이겠죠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대표님한테 전화했어요.
아, 진짜로?
<laughs>
감동이네. 밥은 먹었고?
네, 밥 먹었어요.
갑자기 근데 왜 전화했어?
그 사랑하니까요.
어? 사랑? 어.
<laughs> 진짜 보고 싶어서 전화하는 거예요.
아, 진짜로?
네, 저희도 사랑하겠죠?
너희 사랑하지, 너희를.
<laughs> 아, 진짜 감사합니다.
어, 아, 아주 아주 사랑하지.
<laughs> 사랑합니다, 대표님.
어, 그래. 갑자기 뜬금없이 전화해가지고 당황스럽네.
아, 앞으로도 전화 많이 드릴게요. 그거 바쁘지 않으시면.
그래, 잘 전화해.
<laughs> 네.
어, 아니, 저- 전화해.
<laughs>
어, 무슨 일이 있어서 전화한 건 아니지?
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앞으로 좀 많이 친해지려고 그거 대표님이랑 소통 많이 하고 싶었어요.
어, 그래. 좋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.
뭐야, 끝이야?
<laughs>
별 뭐 특별한 일은 없지?
네, 없어요.
아니, 당황스러워가지고 전화했는데.
저희 되게, <laughs> 저희 되게,
어저께 본 것 같은데 갑자기 보고 싶다 했는데. 그래, 알았어, 비비야.
네, 건강하세요.
음, 건강, 그래, 건강하자.
사랑해요, 대표님. <laughs>
건강하고, 음,
네, 안녕히 가세요.
어.
아! 그래서 받았어요. 처음이에요.
기분이 어때요?
기분 되게 <laughs> 신기하고 <laughs> 좋아요.
혹시 엄청 떨리는 것 같아요.
대표님한테 이런 말 하시는 건 처음이니까 부모님한테도 잘 안 하시는데. 진짜 긴장돼요. 진짜 떨려요. <laughs> 앞으로 대표님 만날 때마다 사랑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뜻깊은 엄빠 따르릉이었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엄빠따르릉.